의사진행 발언 하지 마세요. 예. 계속 의사진행 발언하면 시끄러워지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거 안 됩니다. 박지원 의원님 지, 신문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안 드리겠습니다.
자, 조용히 하세요.
신문하세요.
조용히. 제가 질문합니다. 우리 이화영 부지사님.
네.
제가 아까도 질문했지만은 국정원에서 많은 자료를 검찰에 냈고 검찰은 재판부에 냈는데 왜 재판부에서는 국정원의 자료를 증거로 채택하지 않고 배척했을까요?
아, 그러니까 거듭 말씀드리면 증거로는 채택을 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 내용에 대해서.
네.
그 내용이 뭐뭐가 안 됐는지 기억하세요?
그 뭐 예를 들면 아까 쭉 적시됐었던 것처럼 쌍방울이 주가 조작을 하고 있었다라든가 안부수가 어떤 역할을 했다든가 또 저가 그와 관련이 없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주에 굉장히 많이 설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되어 가지고 그, 그 문서를 작성한 국정원 직원이 수차의 법정 증언을 통해 가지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법정 증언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거기에 안부수가, 안부수 씨가 그 국정원 직원을 만나가지고 자기가 북한에서 들었다 하면서 얘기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김성애한테 오백만 불을 현금 주기로 약속을 했다라는 부분이 거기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거를 인용한 겁니다. 법, 어, 어, 법원에서. 그런데 그거는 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당히 그렇게 설치된 것조차도 좀 저는 의, 의, 의심이 들고 좀 그게 있어야 될 정황이 전혀 없는 건데 안부수라는 사람이 쌍방울하고 어떤 그 대북 사업을 관련돼서 금전적 거래를 하면서 그런 부분을 국정원에게 좀 은폐하기 위해서 저를 갖다 놓은 건지 어떤 경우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안부수 씨에 대해서는 신뢰하십니까?
전혀 신뢰하지 않습니다.
국정원에서도 우리가 그분은 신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원장할 때도 사업 신청을 하면 다 배제를 했어요.
네.
봉지욱 기자님. 취재 과정에서 법원에서 인용되지 않은 것, 지금 현재 김성애 통전부 실장이죠? 저하고도 잘 알아요. 김성애 씨는 오백만 불 줬다고 하는 것은 인용했다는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일단은 어, 그 국정원 블랙 요원이 작년 유월과 칠월 그리고 지난달 법정에 두 차례씩 나와서 총 네 차례 증언을 했는데 어, 지금 이, 이화영 부지사 말씀하신 부분 스마, 스마트팜 비용 오백만 불 대납 그 부분은 안부, 안부수가 그냥 말한 전언을 적은 것이고 그냥 적으면 이건 사실 첩보는 되진 않는 것이기 때문에 확인은 거치지 않았다고 분명히 이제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김성애가 개인적으로 돈이 필요하거나 통일전선부가 곧 있을 북미 회담의 거마비, 돈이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내가 안부수 협조자에게 김성애를 만나면 물어볼 것, 김성애가 이렇게 대답하면 가장 질문과 가장 답변을 줬다라고, 그러니까 임무를 줍니다. 그래갖고 지난달도 그 블랙 요원이 다시 법정에 나와서도 똑같은 대답을 했어요. 그거는 그 국정원 문건의 그 보고서에 있는 것은 어, 문장 그대로 읽으시면 안 된다는 것. 사, 그러니까 사실은 그것이 아닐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들은 다 배제가 되고 판결이 됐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한 말씀 좀 드리면 조금 전에 그 엄용수 비서실장 제가 취재 과정에서도 저 전화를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 좀 약간 어, 위증을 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검찰 진술하고 법정에서 증언한 걸 보면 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제 저분이 이제 비서실장이 되신 게 이천십구 년 오월이에요. 그때까지는 스마트팜이 뭔지도 몰랐고 아까 본인이 얘기했듯이 북남사업협력 제안서를 만들 때 서브 역할을 했고 그 제안서를 만든 것은 당시에 미래전략실의 구-, 어, 김용수 본부장이었습니다. 본인은 그것을 알 수 없는 위치였는데 검찰에서는 계속 모른다고 하다가 검사가 그 오십억이 혹시 스마트팜 비용 아니에요? 라고 물으니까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라고 말을 하면서 논란이 됐었고, 그리고 또, 어, 쌍방울의 대북 사업은 주가 부양이 목적이라고 본인이 검찰에서 진술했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오월에 어, 북한과 사업계획서를 체결할 때 동영상을 찍은 것, 전문 촬영팀을 데리고 가서 영상을 찍은 것도 저희가 나중에 다 퍼뜨려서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라고 본인이 다 진술을 해놓고 이제, 이제 와서 그때는 몰랐던 걸 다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건 위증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됐든 지금 현재 필리핀 현지에도 나타나지 않은 리호남을 해서 칠십만 달러를 주고 김성애한테 오백만 달러, 나중에 삼백만 달러, 팔백만 달러를 김성태 회장이 외국에서 도망쳤다가 잡혀 들어오면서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 언론 보도를 보시면 김성태 회장이 도피 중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거액의 도박을 했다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검찰이 확인을 하고 있다고 했고요. 그래서 그 김성태 회장이 주장하는 데가 그 필리핀 마닐라의 오카다 호텔이란 곳인데 실제로 거기는 카지노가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진짜 여기서 환치기를 해서 그 당시에 돈을 갖고 갔다면 어, 김성태 회장의 개인적인 비자금 저수지가 아닌가 그렇게 의심을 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그렇다면 김성태 회장이 돈을 마-, 마련해서 필리핀으로 보냈는지 검찰이 수사했느냐? 수사 기록에 그런 게 없습니다. 뇌물을 줬다고 하는데 뇌물의 자금을 어디서 마련했는지, 어떤 방법으로 보냈는지, 그렇다면 김성태 회장이 언제, 어디서, 몇 시에 어떤 방법으로 리호남에게 칠십만 불을 줬는지 단 하나도 조사가 안 돼 있어요.
제삼자 뇌물이든 뭐 어떤 뇌물이라고 그런 걸 지금 그 돼 있잖아요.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볼 때는 뇌물 사건 치고는 이렇게 엉성한 수사를 해놓고 어, 일 심 판결에서 이거를 그냥 김성태의 말만 믿고 다 어, 판결해버렸다. 만약에 김성태의 말이 진실이라면 지난 대선 당시에 쌍방울이 이재명 어, 후보의 어, 변호사비를 대납해줬다. 이런 의혹이 굉장히 컸고 선거에 영향을 상당히 미쳤던 걸로 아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김성태 회장은 그런 사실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혀 없다고. 아까 그 부분에서 그, 그 말씀을 하시던데 그 녹음 파일에 나오던데 예.
예, 좀 발언 정리해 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김성태의 말을 취사 선택해서 믿, 믿는 게 과연 맞느냐는 겁니다. 제 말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엄용수 증어, 증인의 에, 이전 발언에 대해서 봉지욱 참고인이 어, 위증을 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러자 엄용수 증인이 발언권을 신청했습니다. 손을 들으셨죠? 봉지욱 참고인 잠깐 마이크로 나와주시고 잠깐 둘이 이게 진실을 밝히자고 하는 거지 억울한 사람을 만들면 안 되거든요. 엄용수 증인 일어나 주세요. 거기 마이, 무선 마이크 주세요. 자, 어떤 부분 봉지욱 참고인 짤막하게 답변하셔야 됩니다.
네. 네.
어떤 부분을 위증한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일단 본인이 법정에 나와서도 어, 대북 사업의 목적을 변호사 그 이화영 측 변호인이 물었을 때 주가 부양의 목, 목적이 있는 것 같다고 답변을 한 사실이 있죠.
네, 말씀, 말씀하세요.
전체적으로 지금 봉지욱 기자님께서 그 전체적인 재판 진행에 대한 내용을 전혀 모르시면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그 주가 조작을 위해서 제가 했다 안 했다 이게 아니고 당시에 저 그 칠월 십칠일 저 칠월 달에 있었던 마닐라 대회 이후로 예.
엄용수 증인 짧게 짧게 끊어서 갈게요. 자,
전체적인 제 증언 자료를 보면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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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변을, 아, 이제 발언 기회 충분히 드릴게요.
예.
예. 자, 봉지욱 참고인 요 부분에 대해서 반박하세요.
네.
지금 얘기한 부분에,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제가 제가 지난번에도 지난번 채상병 청문회 때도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 어, 제가 그러니까 제가 진행을 하는 겁니다. 둘이 상대방이 대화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차, 제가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엄용수 증인 저한테 발언권을 신청했어요.
예. 예.
봉지욱 기자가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지금 억울하니까 손을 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를 짧게 얘기하시라고요.
아, 저는 저런 취지로 발언한 적이 없습니다.
자, 됐습니다. 봉지욱 참고인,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발언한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겠다는데 본인이 그러면 저 발언에 대해서 할 말 있으면 하세요.
엄용수 비서실장은 예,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예, 증인으로 나와서 이화영 측 변호인이 주가 부양을 염두에 두고 안부수를 나노스의 사내이사로 영입한 것이야라고 묻자 예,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했고 또 N 활성화라는 카카오톡 대화방에서도 어, 안부수나 뭐 뒤에 계신 김영기 차관 등을 영입했을 때 댓글 작업을 하자는데 본인이 안에 같이 작업을 했던 분입니다.
네, 됐습니다. 자, 엄용수 증인 이 부분에 대해서 할 말씀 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제 증언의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봉지욱 기자님은
아니, 지금 요 봉지욱 기 참고인이 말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할 말 있으면 하시라고요. 반박하시라고요.
아니 그렇게 짧게 짧은 부분에 대해서만 반박하고 이런 게 아니고 저는 말씀드렸듯이 어, 봉지욱 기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뭐 이거를 주가 조작을 위해서 뭐 오백만 불을 보냈다 이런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이 그런, 본인이 그런 증언을 법정에서 한 적이 없습니까?
예, 저는 오백만 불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했다는 그 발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
자, 봉지욱 그럼 참고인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지금 아니 지금 잘못 이해를 하신 것 같은데 본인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오백만 불을 보냈다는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는 오백만 불의 용도를 모른다고 했다가 나중에 와서 검사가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때 당시 오십억 얘기가 있었는데 혹시 그 오백만 불이 오십억인 것 같습니다라고 법정에 증언을 하셨어요. 제가 아까 여기 앉아서도 이분이 하신 그 법정 증언서와 검찰 진술서를 쭉 다시 봤습니다. 혹시 제가 착각을 했을까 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종 동영상 전문 촬영 어, 팀을 대동해서 돈을 주고 그걸 찍은 것은 어, 회사의 홍보를 위해서 주가를 그 부양하기 위해서 목적이 있다라고 본인이 검찰 진술하셨잖아요.
자, 직접 묻지 마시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엄용수 증인 할 말씀 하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봉지욱 기자님은 사실관계를 전혀 잘 모르시는 상태에서 부분적인 그 증언 내용만 발췌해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고, 아울러서 봉 기자님이 저한테 유월 사일 날 한 번, 그다음에 유월 사일 날 오후 열두, 열두 시 사십칠 분, 오후 여섯 시 사십이 분 두 번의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전화는 한 통 따왔었습니다. 뭐냐면 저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런 적이 있냐 없냐 다짜고짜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제가 아 일이 바쁘니까 나중에 통화하시죠라고 끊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신 그 제보자 그 김, 어, 형수라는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떻게 왔냐면 봉지욱 기자님한테 협조를 잘해라. 안 하면은 나중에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쌍방울 김성태 회장님하고 쌍방울 그러면 초토화시킬 거다. 그래서 자기도 겁이 나서 얘기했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런 정확한 내용도 모르시고 저한테 자꾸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정말 이건 잘못된 거라고
자, 알았고요.
지금
생각합니다.
알았고요. 봉지욱 참고인 요, 요 부분에 대해서 그럼 반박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그 네네 당연히 저는 반론을 받기 위해서 전화를 한 것이고요. 제가 전해 듣기로는 저, 저 반대입니다. 본인이 그 검찰에서 했던 진술들 그런 것들이 김성태 회장이 알고 굉장히 이렇게 많이 고초를 겪었다고 알고 있고 본인이 회사를 옮기고 싶어서 옮기고 싶지만 지금 갈 데가 없어서 힘든 상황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뜬금없이 오후에 나오신 걸 보니까 어, 회사의 지시, 지시를 받았겠구나. 그렇다면 그 회사의 그 김성태 회장
의원님, 제가 검찰 조사 전화를 받았으면은
저기 엄영, 어, 예, 엄용수 증인 잠깐만요.
네.
예, 마저 말을 하세요.
그러니까 회사나 그 회, 예를 들면 김성태 회장한테 그럼 누가 지시를 했을까라는 추론은 당연히 드는 것인데 기자가 당연히 그 기사를 쓸 때 이분에 대한 기사를 썼어요. 물론 실명 기사는 안 썼지만 반론을 받기 위해서 한 거고, 지금 말씀하신 저 내용은 뭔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증명하셔야겠네요. 왜냐하면 본인이 통화했던 분이 제 제보자인지 아닌지 모르는 상태에서 본인이 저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본인들이 지금 오고 가면서 이제 서로 주장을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어, 일 분씩 마무리 발언 드리겠습니다. 자, 엄용수 증인 일 분 발언하세요.
어, 저는 뭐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도 아니고 봉지욱 기자님이 어떤 면에서 저런 발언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제 협조를 안 해서 아마 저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는 제가 이 자리에서도 아까 위원장님 앞에서 위원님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제가 아는 사실 자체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온 거지 여기서 사실을 왜곡하거나 뭐 누구를 두둔하거나 이런 그럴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봉지욱 기자님 일 분 발언하세요.
어떤 부분이 위증이었는지 검찰 진술 기록 그리고 법원 증언 녹취서를 제가 따로 제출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까?
네.
네, 두 분 앉아주세요. 자, 다음은요.